안녕하세요. 미대 입시생들과 29년째 열심히 함께하고 있는 홍대유니온 미술학원 원장 박경미 빡쌤입니다. 빠라밤. 자, 오늘은요, 어느 과를 지원할지 모르겠다 예요. 물론 성적에 맞춰서 지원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성적이 되거나 성적이랑 상관없는 학교, 이런 학교들도 꽤 있거든요. 이럴 때 내가 어떤 과를 지원하는 게 좋을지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어떤 얘기 하냐면 학교가 너한테 더 중요하니 학과가 더 중요하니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은 학교의 이름이 더 중요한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래도 좋아요. 근데 제가 그럴 때 항상 하는 얘기가 이거는 평생 직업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전과가 가능한 또 생각해라. 막 이런 얘기 하는데, 거기에서 학생들이 제일 왜 고민을 하냐면 이게 이 학과들이 뭐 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내가 여기랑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원하게 될 학교 들어가서 학교과 커리큘럼 막 찾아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잘 모른대. 예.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제 디자이너를 꿈꾸고 또 학원을 다니고 있고 이제 또 원서 접수를 앞두고 있는 우리 정시 학생들, 또 내년 수시 학생들, 그 전부터 바뀌지 않았던 이런 내용들이에요. 직업, 디자이너로서의 직업 어떤 게 있고 나는 과연 어떤 과에 맞을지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정확하게 또 흥미롭게 설명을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한 페이지 안에 이 과들이 쫙 있고요. 이 과들이 무엇을 하는지도 되게 자세하게 막 나와 있어요. 또 이 과들이 있는 학교도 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페이지가 있답니다. 이걸로 학교를 고를 수 있을까요? 과를 고를 수 있을까요? 직업을 고를 수 있을까요? 내가 평생 어디서 어떻게 어떤 사람들과 무엇을 하면서 살아갈지를 정하는데 이런 페이지 한 장으로 가능할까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더 자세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자, 첫 번째, 제일 많은 학교들에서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는 시각디자인 학과입니다. 자, 시각디자인 학과는요, 그냥 시각적으로 만들어지는, 볼 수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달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행동을 유도하게 하는 이런 과예요. 그래서 모든 학교에서 제일 인기가 많기도 하고요. 또 모집 인원도 되게 많고요. 저희 나라에 있는 아주 상위권 학교부터 하위권 학교, 그 다음에 4년제 전문대까지 이과가 없는 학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유튜브도 그렇고 영상 촬영, 뭐 영상으로 보여지는, 사람들에게 즉각적으로 뭘 보여주는 이런 디자이너들이 되게 많이 이 사회적으로 수요와 공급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더 세분화되고 있는 학과이기도 합니다. 이 과들은, 이 과에서 내가 예를 들면은 어떠한 걸 배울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컴퓨터에 관련된 게 제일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서 뭐 세분화되면서 그 예를 들면 영상이면은 영상을 어떤 느낌의 영상이냐, 뭐 이게 만화 캐릭터 쪽의 영상이냐, 아니면 좀 더 광고 쪽의 영상이냐, 뭐 아니면 좀 더 다큐멘터리적인 영상이냐, 이런 식으로 막 나눠지듯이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배우는 과가 시각 디자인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시각 디자인과에서 요즘에 몇 년 전부터 또 분리가 되고 있는 과가 디지털 컨텐츠라든지 미디어 디자인학과, 이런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학과, 이런 것들이 다 비슷한데 조금은 다른 뉘앙스들이 있으니까 자기가 원하는 학교의 시각 디자인과가 어떤 뉘앙스인지 보시면서 원하는 직업군을 배우는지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런 진로들을 갖게 된대요. 선생님 얘기했던 내용들이에요. 화면에 보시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죠? 자, 제일 중요한 거는요, 오늘 우리는 이걸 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나는 시각 디자인에 좀 관심이 있나? 아니, 나 시각 디자인에 전공을 해도 될까? 그래서 그냥 이거 뭐 성적이면 이런 거 다 떼어내고 그냥 내 재능, 재주, 관심 이런 것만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냥 근본적인 나는 어떤 쪽에 좀 더 가까운 사람이냐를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좀 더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더 열심히 갈 수 있는 동기를 찾아보자는 겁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요, 민감해야 돼. 제가 봤을 때 시각 디자인과 되게 막 소리에도 민감하고, 시각 디자인과에서 다루는 것들이 막 종이 진짜 몇 그램이네 막 이런 걸로 뭐 잡지책 만들고 막 그러잖아요. 조금 배치하는 걸로 조금으로 막 전달이 막 틀려. 교수님들이 배치하는 거 너 이거 이게 최선이야? 막 이렇게 말씀하신대요. 네, 진짜로. 네. 그러니까 되게 민감해야 되고, 여러 가지 어떤 뭐 컴퓨터나 이런 거를 좋아해야 돼. 영상 편집. 컴퓨터 하기 싫으면 시각 디자인과 가지 말란 말 있잖아요. 네. 그리고 센스 있다는 소리 많이 들어. 네. 아, 너는 되게 좀 센시티브한 것 같아. 되게 민감해, 예민해, 막 이런 말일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사진 찍는 거. 네. 아무래도 바로 즉각적으로 뭔가를 전달하는 이런 직업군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뛰어난 학생들이 시각 디자인과에 가서 학교에 가서 훨씬 더 좋은 역량을 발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산업 디자인과는 산업이라는 production, 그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시작이 뭐냐면 과학기술 발달가 막 이런 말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는 뭔가 제품, 그러니까는 제품을 만드는데 디자인을 아무리 예쁘게 해봤자 움직이지 않는 시계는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너무너무 뛰어난 디자인인데 굴러가지 않는 자동차가 필요 없듯이 과학 분야와 접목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생활에 대한 어떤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필수적인 어떤 사용을 하는 디자인들, 이 산업 디자인이라는 이 학과가 얼마나 많은 다양한 걸 가지고 있었냐면 제품이라는 거에서 도자기도 산업이었고요, 패션도 산업이었고, 그 다음에 뭐 자전거를 만드는 것도 산업이었고, 뭔가를 만드는 직업은 다 산업이었어요. 근데 그게 지금 되게 세분화되면서 공예, 패션, 뭐 제품, 인테리어 뭐 이런 식으로 자동차 이런 식으로 나눠지게 된 거죠. 네, 그 과가 산업 디자인과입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디자이너는 당연히 디자인 제도나 디지털 드로잉, 뭐 입체 조형, 뭐 캐드, 뭐 이런 것들 다 배우는 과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주요 진로 직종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산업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그럼 어떤 거 중요할까요? 당연히 호기심이 좀 많아야 되겠죠. 이거 왜 이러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예술과 과학의 접목이 흥미롭다. 그죠? 예, 흔하지 않아요. 이런 게 흥미로운 게. 그렇다면 약간 생각해 볼 필요 있어요. 실생활의 아이디어가 자주 떠오른다. 엄마가 뭘 쓰고 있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걸 좀 더 예쁘게 만들어도 좋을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면 진짜로 이거 괜찮아요. 산업디자인과. 네, 성공할 확률 높습니다. 뭐든지 되게 작은 관심이나 사소한 어떤 생각에서부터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이 제품이 개발이 됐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게 된, 사용하게 되는 제품이 됐거든요. 네. 그리고 뭐 디자인의 과거, 현재, 미래에 관심이 많다. 네. <laughs> 뭐 이러면 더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호기심과 관찰력, 그 다음에 뭔가 새로운 거에 대한 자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 그러면서 미술에 대한 관심이 있다. 그렇다면 산업 디자이너가 된다면, 제품 디자이너가 된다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공예 디자인. 공예 디자인은 진짜 폭이 넓어요. 쇠나 흙이나 나무나, 그죠? 예. 뭐 돌, 네. 뭐 아니면 천 이런 것들. 그냥 근본적인 재질감이 되게 강한 어떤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디자인을 하는 이런 과가 공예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네. 그래서 사실 패션과도 공예과고, 도자기, 그죠? 도자공, 그죠? 그 다음에 뭐 가구 디자이너, 목공, 대장장이 이러신 분들이 다 사실은 지금 이런 공예 계열의 일들을 하셨던 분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리빙 디자인이나 뭐 생활 전반적인 디자인에서 뭐 이케아, 뭐 건대 리빙, 뭐 이런 학과들이 되게 지금 인기가 많아지면서 공예 계열 학교들이 또 인기가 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 공예 계열에서는 아무래도 손으로 직접 만드는 게 너무 많아요. 어렸을 때 뭐 하는 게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보통 부모님들이 학생들을 데리고 올 때 미술에 관심이 많아요 라고 여쭤보면 첫 번째가 손으로 만들길 잘해요. 두 번째 자동차를 좋아해요. 그 다음에 패션 옷에 관심이 많아요. 뭐 그 네 번째가 뭐 관찰을 잘해요. 막 이런 말씀 제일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 중에서도 손으로 만드는 걸 잘하는 건 뭐 공예 계열과 산업 디자인과, 네, 패션 이런 쪽에 직접적으로 뭔가 손으로 직접 직조하고 만들고 해야지만 그 다음에 대중화가 될 수 있는 이런 작업들이 대체적으로 다 공예 계열, 제품 디자인 쪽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